안녕하세요. 저는 넷돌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경찰 게임을 해볼 겁니다. 쇼! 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그려줘야겠네요. 오, 됐어. 어? 모자가 없으셔요. <laughs> 오늘은 딱 삼십 단계 갈 수 있는지 봅시다. 치즈피크 양파까지 십 단계까지만 갈까요? 어려우면 이십, 이십 단계, 이십 단계, 이십 단계, 이십 단계. 그러니까 하는 있는데, 그러니까 하다가 갑자기 외계인이 나타나가지고 경찰들이 싸우니까 하트. 어, 괜찮으세요? 뿅, 뿅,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지. 아, 감기가 걸리네요. 이렇게 옆으로 갈 수 있고, 근데 설치해드려야 되는 점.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 치마가 없으시네. 치마. 예. 또, 으, 왜 그런 거지? 아, 이빨. 어, 없으시네.
쫓고 쫓는 이런 노래. 짠! 출렁다리. 그리고 바로 넘어가기. 바로 넘어가. 출렁다리. 여기 출렁다리. 이렇게 경. 자, 완성. 경찰 경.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이쿠. 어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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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대왕암. 출렁. 됐다, 여기 출렁다리. 출렁출렁. 불랑. 이렇게. 또 뭐야? 어, 삼십 단계 가자. 삼십 단계. 맛있겠다 하고 있어. 아니, 광고만 나와. 광고, 광고. 예! 입 다물기. 농부가 씨를 뿌려. 와, 꽃이 피었어. 같이 맥주잔. 또 이 광고. 어차피 조금만 기다리면 되잖아. 조금. 좀. 생일 축하합니다. 어. 오 단계, 오 단계, 가자, 오 단계. 슉. 계란이 깨졌다. 오호.
너는 지금 먹고 있다. 그리고 바퀴가 없어서 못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아, 좋습니다. 슉! 아, 아니, 얌전. 어, 어. 태평양 태평암 뚜뚜뚜. 노래가 안 들리시구나. 됐어요. 자, 끝이다, 끝!